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삼성중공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부분 하나씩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들어보시고 도움된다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삼성중공업이 왜 어떤 이유 때문에 올라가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핵심 뉴스 말씀드리면요. 그동안 미국이 중국을 계속해서 때리고 있었잖아요. 근데 핵심은 반도체랑 미국 내에서 진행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 이런 쪽이었는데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자, 혹시나 이거 조선업까지 공격하는 건 아닌가? 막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다. 이게 보여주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 미국의 다섯 개의 노조에서 대놓고 이 중국의 조선업을 걸고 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만약에 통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어? 중국 쪽으로 몰려가고 있는 일감들 확연하게 줄어들 수도 있겠네. 거기에다가 때마침 지금은 올해 뭐가 앞서 있는 상황이다. 미국의 선거가. 그러면 현재 미국은 미국 우선주의 그리고 반중주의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유권자의 표를 얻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로 진행될지는 몰라도 그래도 말, 코멘트 이런 것들은 이전보다 확실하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만약에 테마성으로까지 엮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자연스럽게 어, 많은 시장의 유동성이 여기로 쭉 몰려 들어가겠죠. 그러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여기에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업체들이 쭉쭉 올라오는 모습 보여지게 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조선업의 강자들 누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유럽은 많이 죽었고 미국도 많이 꺾여 있는 상황에서 이 아시아 삼 국, 일본, 중국, 한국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이 여기서 나가리 된다? 그럼 일본 아니면 한국인데, 근데 중요한 건 일본 쪽에서 빨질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과연 여기에 최대 수혜가 될 것인가? 그거는 아닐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본이 만든 배들 있죠. 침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수에즈 운하 관련해가지고 기억하시겠지만 그 에버그린호였나요? 그 중간에 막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일본 배였고요. 그리고 그 미국 쪽으로 가는 컨테이너 선사에서 컨테이너가 쏟아지는 일, 이런 것들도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때부터 실제로 일본으로 가는 주문이 확 줄어들게 되었었고요. 그러면 기술력으로 인정받는 한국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고부가가치 뭐 엘엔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브이엘씨씨, 이 초대형 유조선 싹 다 이제 끌고 오고 있고 수익성도 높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예, 훨씬 시너지가 나고 이제 향후 몇 년 동안 도크가 쉬지 않는 그런 것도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뭐 인건비 관련해가지고 얘기가 많은데 이게 아직까지 완벽하게 해결된 건 아니지만 여기에 로봇이 엄청나게 투입이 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것도 또 하나의 사업 발전까지 생각을 하며 시너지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앞으로도 이게 연말까지 계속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국 입장에선 현재 위치를 굉장히 편하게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접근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현 상황에서 수급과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일단 수급, 외국인, 아 너무 좋죠. 기관까지 매수를 많이 하고, 최근에 제가 중공업 관련으로 영상을 여러 번 찍을 때마다 항상 강조를 했던 게 이 외국인 수급이었는데 확실하게 돈 들어온 요 값을 하네요. 그럼 앞으로도 이 두 군데에서 수급을 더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가 상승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현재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갔던 이 기울기를 깰 정도의 급등이 나오게 되었는데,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선택지는 두 가지로 갈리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갈리게 될 것이냐? 여기 회복하는 모습 조정 나온다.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처럼 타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될 것이다. 그럼 만약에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선 매도 타점을 어디서 잡으면 좋을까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탈하는 지점. 또 한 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정리하게 되면은 그래도 최소 이 하락 자체는 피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흔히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예, 그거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거 다 먹고 싶다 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굳이 요거 볼 필요 없이 이십일선 이걸 중심으로 계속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지금 보니까 십일선 중심이거든요. 예, 여기 이탈하기 전까지는 끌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취향 차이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다라고 할 수가 없어갖고 여러분들 생각하는 이게 더 좋다라고 하는 거 위주로 쭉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렇게 해서 현재는 얼마까지 봐야겠다라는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추세가 이탈했을 때 거기서 마무리를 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중공업 보는 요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요거 이거 총정리까지 하면서 영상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미국이 중국 압박하는 거, 이것 때문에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이게 선거가 올해 말에 있기 때문에 이거 올해 일 년 계속될 수도 있을 것이다. 특히나 한국은 고부가가치 선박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동맹국이기도 하고 여기서 피해갈 수 있어갖고 반사수혜를 훨씬 더 크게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급을 봤을 때 외국인 기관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그것 때문에 이런 급등도 빠르게 나온 것이기 때문에 돈값 하잖아요. 앞으로도 보자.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취향에 따라서 이 단타, 볼린저 밴드 상단, 그리고 난 조금 더 길게 보겠다. 십일 혹은 이십일선. 벌어지지 않는다면 많이 이 두 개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기 마지노선 정해놓고 이탈하기 전까지는 조금 더 끌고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고점을 정한다? No. 이 추세가 유지되면 홀딩이고 추세가 이탈되면 거기서 정리하는 이런 식으로 삼성중공업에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 정리 마쳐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싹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상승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잘 마치세요. 저희 멤버십 황제주 수익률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정확하게 이월 삼일, 이월 이일 장이 끝나고 나서 주말에 볼 수 있는 멤버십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이 중에서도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월 이일 종가 기준으로 십칠만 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는데 삼월 팔일인 현재 고가 기준으로 얼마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최대 사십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서 그때 언급 이후에 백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이 종목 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 대박난 거 너무나도 다행이다. 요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수 스페셜티 다음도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삼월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준비 단계에 들어가고 있는데 황제주 함께 해보고 싶다. 늦지 않았으니까 굳이 급등주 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모아가가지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수익률 링크 이 영상 소개란에 보면은 이렇게 스프레드시트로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멤버십 가입 비싸지 않는, 치킨 가격도 안 되는 만 팔천 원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저랑 같이 주식 종목들 공부를 하면서 수익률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에게 오시길 바라겠습니다.